아, 그리고 우리 제작진이 이거를 갖다 줬다요? 두바이쫀득쿠키? 이게 요즘 뭐 난리라면서요. 이게 왜 난리야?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안에는 이렇게. 아, 이게 무슨 맛이냐면, 아, 이거 있는데? 우리나라에 비슷한 비스킷이 있는데? 안 먹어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일단 개뻑뻑하고요. 호텔 같은 데 가면 그 테이블 위에 놓여져 있는 비스킷 있잖아요. 안에 식감이 뭐냐면 그 비스킷 완전 빻아놓은 것 같은. 초콜릿은 약간 좀 다크하네. 단 초콜릿은 아니에요. 이거 왜, 근데 이게 왜 유-, 유행이지?
가격 한번 맞춰보세요.
이거 하나 가격 뭐 많이 주면 한 사천오백 원?
팔천오백 원이에요.
팔천오백 원?
그게 이 동네에서 제일 싼 거였어요.
이게 팔천오백 원이라고? 미친 거 아니? 와, 진짜 너무 비싸다. 근데 이거는 금방 사그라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유행이니까 원래 성수기에도 호텔값 오르잖아요. 그런 게 아닐까 싶어. 그러다가 이제 또 시들시들하면 또 빠지겠죠.